인류가 한 가지 언어를 말을 하려 그러면 어떤 게 필요하냐 하면, 어떠한 위치에서 그 인류를 위해서 사는 그런 무리가 나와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권에서 인류를 위해서 살 수 있다면, 그러면 어, 이 한 가지 언어로 가능합니다. 인류를 위해서 살고 있다면. 어, 그래. 인류를 위해서 살지도 않으면서 억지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 그러면, 그래서 지금 어떤 때는 영어권들이 세상을 주도잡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어가 많이 퍼진 거죠. 어, 그러다가 중간에 물러났어요. 그러니까 저 언어를 다시 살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때 지배할 때 그만큼 질량밖에 지배를 하는 그거밖에 영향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 언어가 가다가 서버렸던 어, 요런 게 되는 거거든. 어, 그러면 이, 그것이 선천시대는 그렇게 안 되게 돼가 있어갖고, 선천시대는 모든 환경이 나오듯이 언어도 모든 언어가 나왔던 거죠. 모든 것이 선천시대는 너가 펼칠 수 있는 거는 다 끌어내가지고 전부 다 이게 내놓을 수 있는 건 다 내놔라는 시대가 선천시대예요. 칠십 퍼센트 올 때까지는 모든 것을 끌어내가지고 장점이 됐든 단점이 됐든 부작용이 일어날 거든 다 끌어내는 시대고, 후천시대는 이걸 정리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언어를 한 가지로 통일할 수 있는가? 있죠. 한데 그게 가는 것이 어떻게 가야지만 제일 빨리 그렇게 될 것이냐, 이런 게 있는 거고, 어, 우리 시대는 다 안 될 거예요. 우리 시대는. 어, 그러나 시대가 흐를수록 한 가지로 간다. 왜? 한 법을 쓰면 한 가지로 갑니다. 이 세상을 이루어주는 법칙이 어떤 집단이 이루어주기 시작한 것이 제일 질량이 높다면 그쪽으로 다 가게 되어 있다. 나머지는 소멸되느냐? 서도 양념으로 설 뿐이다. 어, 다 소멸은 되려 그러면 그는 너무 많은 시간을 요하는 것이고, 그는 양념으로 쓰면서 중요한 언어는 글로 간다라는 거죠. 한 가지로 갑니다. 어, 보통 한 가지로 가기 전에 어, 뭐 일곱 가지로 갈지, 어, 칠 개 언어가 세상에 놀지, 그것이 또, 어, 이제 세 개 언어로, 어, 이제 그 축소되고, 축소되면서 한 가지 언어가 제일 위에 올라서는, 어, 그런 식으로 가겠죠. 어, 그러니까 뭐 자연은 지금 이제 앞으로는 미래는 정리해 들어가는 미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지구촌에서 할 일이 인간들이 다 끝나기 때문에 정리해 들어가면서 해탈 시대라고 이야기하는, 휴고시라고 이야기하는 이 시대가 지금부터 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삶을 다 살고 지구에서 떠날 그런 신들이 지금 살고 있는 시대를 이 차 대전 이후에 태어난, 어, 이 홍익인간, 어, 베이비 부모들부터 그런 시대가 지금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해탈시키기 위해서 많은 신들이 와서 같이 활동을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해탈하고 나면 그 다음 군단이 해탈하고 그 다음 군단이 해탈을 해서 결국은 이 지구촌에서 인간으로서의 신들이 활동할 게 다 끝나면 이 지구촌은 전부 다, 어, 우리 신들을 위해서 쓸 거는 다 썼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랬다면, 어, 이제, 어, 요 지구촌도 우주의 하나의 행성으로 남겠죠. 이건 특별하게 쓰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지구입니다. 어, 그러니까 특별하게 쓸 일이 다 끝나면 이것도, 어, 우주의 하나의 행성으로 남는 거죠. 어, 그때는 아마 태양계가 뭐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주의 하나의 에너지로 다 돌려버려요. 음, 태양계가 변화가 일어날 때는 이 지구도 태양 안에 들어가 버립니다. 태양계가 변화가 일어나는 게 어떤 식으로 일어나게 돼가 있느냐 하면, 태양계가 지금은 이루고 지금 여기서 에너지를 품어서 전부 다 이롭게 하지만 결국은 내 에너지 바운더리에 있는 모든 행성들을 다 잡아먹습니다. 그럼 태양계가 전부 다 팽창을 해가지고 바운더리 걸 전부 다 잡아먹는데, 그 다음 제일 먼저 있는 저 행성부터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 들어가고, 지금 우리가 세 번째 있나요? 어, 뭐 이런, 어, 그 삼 대 칠의 법칙이 세 번째 있기 때문에 이게 환경이 제일 좋습니다. 이게. 아, 그게 요, 여기에서 요거, 여기 또 태양 안으로 슉 들어갑니다. 어, 그럼 불덩어리 돼버리고, 그래서 다 분해가 돼가지고 나중에 이것이 어, 크게 팽창합니다. 팽창하면서 그 바운더리 있는 거 전부 다 소화시켜버립니다. 그럼 다 들어가죠. 목성, 금성 전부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갖고 이게 엄청난 팽창의 에너지로 바뀌어가지고 이것이 질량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어, 요때 이렇게 폭발하죠. 아, 붉은 이제 태양들이 그렇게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이게 막 엄청난 이 폭발이 일어나고 나면, 어, 이것이 다시 속성 에너지만 모아가지고 다른 거는 전부 다 자연에 보내버리고, 어, 그 속성 에너지만 모여갖고 이것이 질량의 법칙으로 운행되는, 그때는, 어, 이제 스스로 우주에 있는 그걸 보고 이야기하는 거는 아마 그 초신성이라고 이야기 뭐 붙일 겁니다. 그런 환경으로 바뀌니까 그때는 저 신들이 와서 못 사는 때가 되는 거예요. 신들이 할 일을 다 하고 나면 태양계는 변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죽음이라는 걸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어, 죽음을 모르니까 지금 이런 말이 이렇게 이렇게 만져지고 있는 거예요. 죽음은 일체 존재하지 않는다. 죽음은 없어요. 단어는 있어도 어디에다가 쓰기 위한 단어를 만들었는데 죽음은 일체 존재하지 않는다. 왜? 모든 대자연은 에너지로 운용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가 지금 육신을 다 쓰고 놓는다고 해서 이게 죽었는가? 아니에요. 어, 이거는 미생물로 해서 다시 대자연의 에너지로 돌아갑니다. 육신조차. 그럼 네 영혼은 죽었다고 존재가 끝나는가? 네가 이 생에 사는, 지금 이 환경에서 사는 것을 지금 어, 다 했으니까 이동한다. 어디로? 차원계 다른 차원으로. 어, 이렇게 육신으로 운용하던 어, 여기서 다른 거로 운용하도록 에너지가 돌아갈 뿐이지, 어, 이것은 영혼이 존재하는 것이고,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에너지는 영혼이 존재합니다. 환경에 따라서 이것이 변화를 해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돌 한 줌도, 흙 한 줌도, 물 한 방울도 에너지입니다. 어떤 환경에서 어떠한 지금 역할을 하고 있을 뿐이지, 그래서 모두가 에너지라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은 에너지로 존재하는 것이고, 어, 그래서 이 영혼은 특수 에너지이기 때문에 운동력이 다를 뿐이지. 어, 어, 요거는 미생물로 안 돌아갑니다. 이렇게 모든 것은 미생물로 돌아가고 미분자로 돌아가고 아주 저 이게 작은 이게 입자로 돌아가지만 신들은 작은 입자로 안 돌아간다라는 거죠. 신, 비물질 에너지인 이것은 어, 이 작은 입자로 돌아가지 않는 음, 그러한 에너지다 이 말이죠. 자기 개체를 가지고 있어서 이거는 흐트러놔도 다시 돌아온다 이 말이죠. 이걸 흐틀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충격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한번 해본 거죠. 자연의 힘으로, 어마어마한 힘으로 우리 영혼들을 한번 해체한 적이 있는 거죠. 그것이 빅뱅입니다. 빅뱅이라고들 자꾸 하니까 내가 야들이 뭐를 갖다가 자꾸 이야기하나 내가 봤더니 이것이 자연의 원리가 풀리게끔 돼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너희들이 빅뱅이라는 이름을 써놨으니까 내가 빅뱅이라고 일단 이름은 그렇게 써주면서 가는데, 어, 그렇게 이것이 그때 어떤 분자가 다른 것들은 전부 다 입자가 커지는데 진짜로 쪼갤 수 없는 입자를 만드는 것이 비물질 에너지, 신들을 전부 다 산산조각이 내버렸던 그때가, 어, 어, 그게 빅뱅이 원리예요. 어, 그러니까 그 신들이 모이면서 일어났던 이 환경이 모든 물질들을 변하게 하는 그 충격파를 일으키는 게 빅뱅이다 이 말이죠. 어, 그렇게 해서 그 충격 속에서 전부 다 그냥 갈갈이 아주 미세 분자로 쪼개갖고 날아가 버렸던 게, 그게 전부 다 신들의 원소 에너지, 이것이 전부 다 분해해갖고 흐트러져 버렸던 그것이 그때 일어났던 이 자체가 그 이게 물질하고 섞여버렸던 그것이 시간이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린 게 몇백억 년이 걸려서 다시 자기 분자가 자기한테 자기 이렇게 와서 이것이 요 지구를 빚을 때까지도 요 우리 은하를 해가지고 이것도 한참 걸린 건데, 태양계를 빚어가 지구를 빚을 때는 우리 입자가 거진 다 모였을 때예요. 이거 연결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삼십억 년을 우리 지구를 두드리고 만들고 있었던 거죠. 삼십억 년을. 그럼 삼십억 년 동안 우리는 자기 분자들이 다 와가지고도 정신 못 차리고 아직까지 맞추고 있는 거죠. 조립 중이라. 어, 신들의 그 입자가 조립 중이라니까 이게 지금. 그게 삼십억 년 걸리는 거예요. 다 모여갖고도. 어, 그 삼십억 년을 그 맞춰가지고, 어, 다 거짓 맞으니까 실험에 들어간 게 인간 탄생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물질 진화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생물을 만들고 뭐를 만들고 계속 해가지고 우리 인간이 장착을 할 수 있는 이것을 다 빚었는가, 이걸 장착을 하는 이 연습할 때도 있었던 거죠. 어, 어, 그래갖고 연습은 연습대로 하고 나중에는, 어, 전부 다 다시 빼내버리고, 네. 연습하다 빼내버리고. 그때는 죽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연습할 때, <laughs> 연습할 때. 이 지구에서 실험할 때. 실험할 때는 이 만드는 것도 아주 막 가스도 많이 만들어야 되고 뭐도 많이 만들고, 그냥 동물도 엄청 크게 만들고 막 식물도 엄청 크게 자라고 이럴 때도 있고. 어, 그래 가면 뚱땅뚱땅 만들어 갖고 나중에 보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이것도 완성돼 가고 우리도 이제 질석을 잡을 때가 돼가고, 그래서 착착 들어온 인간 시대가 열리는 거죠. 인류가 열린다. 이제 요거까지 이야기하려면 너무 방대하니까 또 여기에서 지금 풀기는 그렇고, 예를 들어 이런 것들도 조금 섞여야 다음에 질문거리가 요 섞이는 거죠 지금.
어, 근데 그, 그런 것들이니까. 근데 요걸 풀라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걸 물어본 거거든, 지금. 이게 우리 학생들한테 어마어마한 거를 연구하게 하려고 지금 그런 질문이 있는 거란 말이죠. 그 참 서양의 질문을 잘 잡아요. 연구할 수밖에 없게끔 잡아갖고 어디까지 가다가 또 인생을 마감하고 하는 거거든요. 답은 아직까지 찾을 때가 아니었었던 거죠. 어, 그랬는데 지금, 어, 이제 후천시대가 되면 이 답을 전부 다, 다 정리해야 돼요. 어, 어, 그렇게 인생이 시간이 낭비되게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시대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만들어 가지고 후세에 사는 시대는 바뀐다라는 거죠. 예? 바뀌는 게 이제 선천시대에 살던 방법에서 전부 다 바뀝니다. 어, 그래서 차가 땅으로 기든 게 차가 나르고 뭐 이런 것도 다 사회를 바꾸어서 일어나는 거고, 어, 우리가 일반적인 이게 뭐 이렇게 그 숨쉬고 살던 것도 이런 것도 바뀌어요. 다 바뀐다. 왜? 질이 높기 때문에 질 높은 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이, 이, 이런 걸 전부 다 바꾸어낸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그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보다는 세상은 우리가 변화시키가면서 조물하고 만들어가는 것이 신들이 하는 거다. 우리가 신이에요. 어, 너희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해놓고 가면 신으로 가갖고는 여기에서 고통받는 거는 없어져요. 노력한 것을 가지고 가는 거죠. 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일은 아니다. 우리가 주어진 삶을 아주 잘 살고 활동을 잘하고 가면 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고통받을 일은 이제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시뮬레이션 돌리는 거 끝났으니까. 어, 그러니까 선천시대는 시뮬레이션 그래도 마지막에 많이 돌렸죠. 그러니까 막 착한 일이라고 했는데 뒤통수 딱 맞고 또, 또 돌아올라 그러고 막 지금 이러고 있은 거거든요. 어, 이게 착한 게 아닌 걸 착한 거라고 알았으니까 몸수 해보고는 뭐 나중에는 아닐 때는 뒤통수 맞고 이러는 거란 말이죠. 어, 그런 거지. 어, 이 우리가 바라보는 이 관점은 과학적으로 볼 때 육신을 본 겁니다. 육신을 본 것도 더 깊게는 보지 못했다. 근데 과학자들도 이야기는 해요. 어, 이 세포들이 이게 죽어서 그러면 이게 전부 다 자연으로 돌아가서 이 소리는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게 죽음은 없는 거다. 어, 조합을 이루어서 어떤 형태로 해갖고 어떻게 쓸 뿐이고 조합을 해체해갖고 이 자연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 이것은 죽고 사는 그 존재 자체가 없다. 예, 자연은 그런 겁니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